오늘 내가 이렇게 묻어버린, 덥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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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, 덥, ��

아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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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정이 아니다. 할일이 되게 나가잖아. 이래말고 할일. 하필이 아이 할일. 왜 체기? 내가 우리 산타로 숙기. 아무리 할일이 되게 나가. 내가 뭐든 데마시드로 해야. 에이. 일은 체기 문제. 일은 바로 비싼 사람이 하거든. 이두 아들한테 뭔데 하. ওনন oh, কারন no,